이번에는 티어 2 사일록입니다. 디스어셈블드 유니폼을 입은 티어 2 사일록. 에너지 공격력, 발음이 왜 이래? 에너지 공격력 21,098, 공격 속도 130% max, 치명타율 52.25, 치명타 피해율 164.74, 방어무시 50, 스킬 cool time 50% max입니다. 장비 세팅은 전부 다 증폭했고요. 전설 이상 오류로 세팅을 했습니다. 네 번째 장비 옵션 스킬 cool time, 스킬 강화 다 됐고요. 이소셋은 분노한 헐크의 힘, 특수 장비는 속박 면역에 140% 되갑, 그리고 guard break 면역입니다. 되갑 수치가 많이 낮습니다. 140%밖에 안 돼요. 유니폼도 강화가 안 된 일반입니다. 자, 이렇게 세팅이 잘 돼 있지 않은 사일록으로 에보니모 59단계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사일록, 너의 힘을 보여줘. 좋아. 뭐야 이거 시작하자마자. 우와, 뭐야 이거 엄청난데? 좋아. 좋아, 아주 좋아. 오, 왜 이렇게 셌나? 와, 좋아, 좋아. <gasps> 이야, 반할 수밖에 없구만. 오, 이야, 이야, 오. 얼굴만 이쁜 게 아니야, 역시. 야, 이거 징그레이보다 더 빨리 깨는 거 아니야? 오! 야, 이대로만 가면은, 아, 타이밍.
가자. 좋아. 좋아. 제대로 들어갔다. 나이스. 아주 좋아. 이거 못 깨면 안 된다 진짜. 못 깰 것 같아서 루나스노우를 넣었는데 보험으로. 루나스노우가 필요가 없겠네 이거. 좋아. 근데 오, 큰일 날 뻔했다. 맛 좀 보여줄까? 아주 잠깐만. 됐어. 가자. 좋아. 제대로 들었어. 제대로 안 들어갔구나. 가자. 나이스. 가자. 조금만 더. 좋아. 멋져. 와우. 이야, 딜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나? 얼티밋 59단계인데? 좋아. 야, 사일록 이게 된단 말이야? 140% 대갑밖에 안 되는데? 우와, 200% 대갑이면은 이거 한 2분이면 끝나겠는데? 야, 고작 140 대갑으로 59단계를 클리어했습니다. 보상은 역시 거지 같아. 젠장.